오늘 소개할 애니메이션 미래소년 코난입니다. 서기 2008년 초자력 병기로 인한 전쟁으로 지구의 문명은 멸망하게 됩니다. 그나마 남은 사람들도 우주로 탈출하려나 그마저도 실패로 돌아가고 홀로 남은 섬에서 이들은 지구의 자생력을 믿고 살아가게 되죠. 그렇게 20년이란 세월이 지나 이곳에는 그 당시 생존자 중 한 명이었던 할아버지와 생존자들의 아이 코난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허나 이 섬에 라나라는 아이가 표류하게 되면서 섬 밖에 아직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있다는 걸 알게 되죠. 라나는 전원생활로 자급자족하는 하이하버라는 곳에서 왔고, 그녀는 공업시설로 돌아가는 국가 인더스트리아에 쫓기는 몸이었습니다. 인더스트리아는 자신들의 국가를 돌아가게 할 태양에너지를 갈구하고 있었는데, 그것을 얻는 방법은 라나의 할아버지인 라오 박사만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라나를 잡아 라오 박사의 행방을 알아내려 하던 중이었던 것이죠. 결국 이 인더스트리아의 군대가 홀로 남은 섬에 찾아오게 되면서 라나는 납치되고 할아버지는 군인들과 대치 과정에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섬을 나가 동료를 모으고 동료를 위해서 살아가라는 할아버지의 유언과 라나를 다시 만나고 싶다는 열망으로 코난은 자신이 자라던 홀로 남은 섬에서 떠나게 됩니다. 자, 이 미래소년 코난 스토리를 짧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원래 이 미래소년 코난은 원작이 있습니다. 알렉산더 케이의 1970년 출판한 소설 멸망의 파도, 일본명은 남겨진 사람들이라는 이 책을 기반으로 해서 1978년에 방영이 되게 됩니다. 이 작품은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의 입봉작이라고 하죠. 흔히 감독 데뷔작입니다. 전쟁으로 인해서 멸망해버린 세계를 다룬 이 포스트 아포칼립스 작품이자 근미래의 에너지, 환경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서 요즘 보기에도 시의성이 나쁘지 않고요. TV용 애니메이션에서 흔하게 또 이 장면을 재활용하는 뱅크씬이 자주 등장하거나 늘어지는 장면이 없기 때문에 스토리 믿고 쭉 달리기 좋은 작품입니다. 게다가 이 지브리 작품을 사랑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놓칠 수 없는 포인트들이 꼭 있어요. 이 미야자키 하야오가 추구하는 전통적인 이야기의 구조인 boy meets girl, 소년이 소녀를 만나서 자신의 삶의 방향을 틀어가는 이야기, 뭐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디스토피아 혹은 포스트 아포칼립스적인 세계관, 그리고 작품에 등장하는 메카닉이나 이 비행 장면 등 깨알같이 지브리다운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채팅창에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코난이 발가락을 이용해서 물건을 다루거나 진짜 높은 건물이었거든요. 그 건물에서 뛰어내려도 견디는, 캡틴 아메리카도 이 방패로 딱 그 충격을 흡수해서 견뎠는데 코난은 발로 떨어져도 어디 하나 부러지지 않는 강력한 모습이 되게 인상적이기도 하고, 채팅창에도 나온 잠수 실력, 이것도 엄청나요. 폐활량이 뛰어나서 물속에 한번 들어가면은 나올 줄 몰라. 그냥 물고기야. 탈인간적인 모습도 많이 보여주는 코난이지만 그 누구보다 라나에 대한 순수한 사랑이 되게 인상적인 작품이에요. 홀로 남은 섬. 여기는 코난에게는 완벽한 세상이었습니다. 물도 계속 나오고 있죠. 뭐 바다에 들어가면은 물고기가 널렸고 섬에는 과일이 자라나고 꾸준히 뭐 관리만 한다고 하면은 섬에서 혼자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었거든요. 근데 섬에 라나가 도착하게 되면서 이 모든 게 바뀌기 시작합니다. 친구이자 가족인 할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이 홀로 남겨진 섬에서 그에게 유일하게 남은 인간의 끈은 라나뿐이었죠. 코난에게 라나는 큰 의미였을 것 같아요. 정말 작은 이유에서도 사람은 삶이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바꿀 계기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근데 섬에 찾아온 내가 내 인생에 비록 열 몇 살이지만 처음 본 또 다른 사람, 그 사람과 이제 막 커뮤니케이션을 시작을 했는데 다른 누군가가 와서 그것을 빼앗아갔다. 열받죠. 그것을 만나는 것만으로도 내가 잃어버린 내 모든 것들을 보상받을 수 있을 것 같은 심리, 그런 것들도 존재했을 것이고, 어찌 보면 첫사랑이라는 건 왠지 그 사람한테 사기를 당할 것 같으면서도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믿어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애틋함이 좀 남잖아요. 그래서 그 첫사랑을 이루기 위한 소년의 가슴 뛰는 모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작품에서 그려지는 코난과 그 라나의 순수한 관계가 많은 대중문화나 애니메이션 쪽에 투영이 되고 있죠. 근데 사실 그런 농담 아닌 농담도 있어요. 도대체 코난에게 뭘 해줬기 때문에 코난이 그렇게 따라가느냐, 라나가 아무것도 해준 게 없지 않느냐 라고 하니까 그저 이쁘니까 따라갔다. 요즘에는 하면 안 되는 농담이지만 옛날에는 막 진짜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실제로 라나에 대해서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이 코멘트한 게 있었는데, 라나는 자기가 생각했던 여자 캐릭터 중에 최고의 미모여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신의 작업을 도와주던 선배 애니메이터가 그린 그림을 보고 마음에 안 들었대요. 라나는 이렇지 않아요. 라나는 더 예뻐야 된다고요. 막 이러면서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이 라나만큼은 자신이 그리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다. 다른 쪽으로 조금 바라보면 현대 문명의 이기에서 독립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라고도 생각을 했거든요. 그 인류의 유산들을 물려받아서 그 공장 기계를 막 돌려야 되는 그 에너지 하나를 쓰려고 해도 딱 가가지고 에너지를 써야 됩니다. 조금 쓰는 건 허락해주마. 이런 식으로 에너지 대출을 받아야 되는 그러한 도시 인더스트리아가 등장을 한단 말이죠. 그 인더스트리아는 어떻게 보면은 옛날 사람들이 남겨놓은 문화 유산과 문명의 이기, 최첨단 기술을 상징하는 모습이 있었고, 아날로그 감성인 코난과 그가 선택한 라나의 고향인 하이하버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이런 과학의 발전도 중요하지만 자연주의적인 삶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다. 과학으로부터, 문명으로부터 어느 정도 홀로서기를 할 필요가 있다. 이런 걸 그리는 느낌도 있었고요. 그리고 몬스리 아니면은 코난이 탔던 배에 등장하는 다이스 선장 같이 과거의 어른들이 잘못한 행동으로 인해서 거친 환경에서 자라면서 나쁜 짓을 일삼던 사람들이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도 코난을 만나고 영향을 받으면서 이런 어른들이 물려준 이기심, 척박한 환경에서 혼자 생존하기 위해서 갖고 있었던 그런 이기심으로부터 독립하는 이야기도 나오기 때문에 많은 홀로서기를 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는 라나에 대해서 제가 그냥 예쁘기만 한 캐릭터라고 표현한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안 좋아 덧붙이면, 라나 역시도 코난에게 도움을 받으면서도 자신이 어떻게든 그 상황을 혼자서 해결하려는 모습이나 오히려 코난이 어딘가를 갈 때 적극적으로 따라가는 모습 등 그래도 이렇게 수동적인 여성상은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리고 뭐 이 작품에 그 외적으로 좀 재밌었던 점을 이야기해드리면은 플라스틱을 빵으로 바꾸는 기술이 나와요. 그리고 포섭을 할 때 진짜 커피를 먹입니다. 그러면서 진짜 커피 맛이 어떠냐? 정말 맛있습니다. 이게 진짜 커피군요. 막 이러면서 막 엄청 좋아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거든요. 현대에 이제 정말 많은 그 쓰레기 문제가 있잖아요. 플라스틱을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주의로 많이 가고 있고, 스타벅스나 이제 맥도날드에서 빨대의 사용량을 줄이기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근데 그러한 플라스틱을 빵으로 바꿀 수 있다, 식량으로 바꿀 수 있다, 이런 거는 애니메이션 속에 나오는 이야기지만 반드시 우리 미래에 필요한 기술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뭐 지금도 페트병 같은 거를 이용해서 옷을 만들고 있기도 한데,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다면 정말 놀라운 과학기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그 후반에 등장하는 태양에너지도 야, 이거는 정말 획기적인 기술이에요. 우리가 보통 태양열 에너지라고 생각하면은 천장에 그거를 막 깔아놓고 해도 일반 전기의 힘을 낼 수 있을까 말까였는데 땅, 땅, 땅 빛을 딱 받자마자 1년치 에너지가 그냥 확보가 되는 정도로 야, 엄청난 에너지를 모을 수 있는 장치거든요. 그런 태양 에너지에 대한 기술력, 그리고 그 과거에 만들어놨던 비행기 기간트의 정말 그 거대한 모습과 그 위를 막 뛰어다니던 코난의 모습 등 정말 여러모로 생각을 해봐도 즐길 거리가 많았던 미래소년 코난입니다. 제가 이 미래소년 코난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게 된 이유는 대형 팬더라는 이름으로 마지막으로 촬영했던 작품이 미래소년 코난이었기 때문이에요. 대형 팬더의 끝이자 정크의 새로운 시작으로 이 미래소년 코난을 준비했고요. 옛날 애니메이션에 담겨있는 감성, 시대를 뛰어넘는 감성, 이런 걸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재밌게 봤었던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이박스나 이제 올레TV 등에서 미래소년 코난 다시 보실 수 있고 네이버 TV 시리즈 온에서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정말 제 얘기를 듣고 재미있게 볼 수 있겠다 싶으면은 정식으로 다운로드해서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미래소년 코난, 뭔가 이야기가 좋았다, 아니면 또 다른 이야기가 더 많이 듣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